Story number 18.
초대.
Invitation.
안녕하세요. 지나인의 최경은입니다. 저희 회사가 만들어진 지 벌써 10년이 되었습니다. 그동안 도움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10주년을 맞이해서 작은 행사를 준비했습니다. 간단한 식사 및 이벤트가 있을 예정입니다. 행사는 2019년 9월 1일 저녁 6시부터 진행됩니다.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지나인의 최경은입니다. 저희 회사가 만들어진 지 벌써 10년이 되었습니다. 그동안 도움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10주년을 맞이해서 작은 행사를 준비했습니다. 간단한 식사 및 이벤트가 있을 예정입니다. 행사는 2019년 9월 1일 저녁 6시부터 진행됩니다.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.